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만도입니다. 만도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만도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어요. 그리고 누적 수급이 이제 기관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외국인 쪽에서 수급이 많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거죠. <clears throat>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서 매도 신호 제끼고 나서 이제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구름대 상단 좀에서 이제 저항대 맞고 이제 밑으로 밀렸고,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짧게 추세선을 그으면 요런 추세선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만 일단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크게 보시게 되면 요렇게, 그러니까 요 추세선 상단이 이제 저항대가 되겠죠. 거래량 실으면서 올라가야 된다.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분봉상으로, 그러니까 하도 오래간만에 읽어드리는 종목이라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분봉상으로 이제 요, 요쪽, 요쪽에서 그시면 돼요. 이렇게 요쪽에서 이렇게 그시면 되니까 요 추세대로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요 추세대 상단에 지금 올라간 상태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그냥 요렇게 가는 N장이 무조건 최우선입니다. 얘는 요렇게. 그러면 육만 칠천백 원, 이백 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이렇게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앞에 전고점까지 한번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갔을 때 이 추세대 하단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갭 한번 잘하면 메꾸러 갈 수 있겠죠. 일단 여기 갭으로 띄운 라인은 저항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오분봉 보시게 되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갔고 이렇게 해서 N장으로 빠졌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 육만 오천 원을 결론적으로 넘어가야 이제 위로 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빠지게 된다면 밑으로 안 좋은 쪽으로 보면 이렇게 빠졌고 눌렸고 이렇게 내려가는, 그러니까 육만 이천구백 원이 오늘 여기 시가를 이탈하기 전에 N장 그치. 그다음에 이제 더 내려가게 된다면 두 마디 한 마디 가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밑으로 빠질 수 있다. 그러면은 육만 천팔백 원, 육만 천팔백 원이면 요, 요쪽 라인이잖아요. <clears throat> 이쪽 라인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도는. 예, 만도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